자, 지금 유엔 총회 참석자 이재명 대통령 부부 미국 뉴욕을 방문 중인데요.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배우자인 멜라니아 여사가 뉴욕 팰리스 호텔에서 리셉션을 주최를 했다고 하죠. 네. 근데 그 전에 김혜경 여사가 유엔 본부에서 열린 유엔 총회 불참에서 외교가의 뒷말이 지금 무성하다고 합니다. 김 여사가 비운 그 자리 옆에는 바로 멜라니아 트럼프가 앉아 있었기 때문인데요. 우선 사진 보시겠습니다. 저기에 써 있는 거예요. Republic of Korea.
예. 그러니까 저희가 바로 저길 참석했으면 멜라니아 여사 옆에 김혜경 여사가 앉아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원래 15분 해야 될 연설을 1시간
네.
그러게.
했다니까 1시간 정도 이렇게 물론 연설을 듣는 중간중간이지만 얘기도 나누고 친교를 쌓고 정말 좀 친밀도를 높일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 같았는데 저기가 비어있는 걸 보고 사람들이 어?
네.
김 여사 저기 자리야 지키고 저기서 멜라니아 여사랑 친교하지 뭐 어디 가신 거야? 어디 가셨지? 이런 얘기가 나온 겁니다.
네.
외교가에서. 예.
그렇습니다. 아깝습니다. 네.
어떻게 보세요? 외교 전문가로서.
어디로 가 계셨던 거예요?
그 시간에 멜라니아 여사가 유엔 총회 참석국 정상 배우자를 대상으로 롯데 뉴욕 팰리스 호텔에서 리셉션을 열고 있었는데 거기에 많은 영부인들이 있었대요.
네.
그쪽에서 활발하게 그 외교 활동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그 대통령실의 입장은 뭐냐면 김혜경 여사가 이제 멜라니아 여사가 주최하는 오찬에 참석하려고
네.
먼저 가 있었다고?
만약에 유엔 총회장 갔다가 또 이렇게 옮기려면은 동선도 그렇고 경호 이런 문제가 있고 하니까 그 유엔 총회장은 안 가고 이 멜라니아 여사가 주최하는 오찬 거기에 참석을 오찬에 가서 그래서 다른 여러 정상 부인들과 함께 얘기를 나눴다.
근데 멜라니아는 정작 그 리셉션을 호스트한 멜라니아는 유엔 본부에 있다가 그리로 왔다는
네.
그렇습니다.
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
왜냐면 그 남편인 트럼프 연설이 있었기 때문에 저기 있다가 갔다는 거죠.
그러니까요.
실제 그렇게 거리가 막 멀지는 않아요.
1km 좀
1km.
네, 1km
넘어요.
그렇죠.
정도.
예. 잘 아시죠, 그 호텔.
어떻게 아세요? 예.
그럼요.
예.
예, 저
네.
예.
정도입니다.
네.
그 신동빈 회장이 9천억을 들여서 2010 몇 년도, 15년 전인가요? 아, 10년 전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. 그 뉴욕에서 가장 비싼 호텔이라고 하죠.
그 멜라니아는 그 유엔 본부에 있다가 차로 뉴욕 롯데 팰리스로 갔나?
네. 아, 당연히 헬기는 아니죠.
그랬겠죠. 그랬겠죠.
네.
이거는 뭐 참모들이 좀 그 뭐라 그럴까, 센스가 없었다고 해야 되나?
센스가 없었다. 예.
그렇죠. 그러니까는 일단 옆에 이 리셉션에서 그 one of them인 것보다는 바로 옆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 say hello서부터 시작해갖고 할
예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Do you know golden,
말이 이게 케미를 이렇게
예.
golden. 그쵸? 골든인가 뭐 있잖아요, 요즘. 골든. 네네.
그러니까 맞아. 그 만화 영화.
네네.
예.
케데헌.
맞죠?
네,
케데헌.
맞습니다.
케데헌.
케데헌 맞습니다. 예.
너무 당황스러워.
그럼 못 보셨어? 못 보셨어?
우리는 골든 골든 맨날 노래 부르죠.
노래.
네. 그리고 그 멜라니아 여사가 옛날에 한국 왔을
아, 그러네. 좀 아깝네.
아까 그러니까요.
때 샤이니 민호가 왔을 때 활짝 웃는 모습을 또 보여주기도 했었거든요.
그러니까, 예, 여기 와서도 굉장히 한국에 대해서 호감을 표시하고 갔고요.
만나서.
예.
트럼프가 아마 만만치 않게 생각하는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가 부인 아닐까 생각하는데.
그 트럼프가 완전히 멜라니아한테 조율당한다잖아요.
쥐어 사는 거 아니야? 그렇지. 예.
멜라니아는 적당히 무시하고 멜라니아 말은 다 듣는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트럼프가 좀 두려워하고 경의를 갖고 경청하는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멜라니아 여사가
맘대로 하지 못하는. 네.
경외감을 갖고 있죠.
경외감과 경청을 하는.
경외감.
네.
그것도 아들이 무기 아닙니까?
아, 그렇죠.
막내 아들이. 아, 아깝네.
아니, 근데 이게 지금 근데 이래서 이 관련돼서 그 보도가 이제 외교가에서 왜 불참했냐?
왜 이랬을까? 네.
뒷말이 나온다. 바로 옆자리 좌석 배정됐는데 알 수 없는 이유로 불참하면서 백악관 안주인 멜라니아 여사와 지근거리에서 안면을 틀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렸다는 한탄이 외교가에서 나온다. 이런 보도가 나왔단 말이에요.
네.
네.
그랬더니 대통령실에서 발끈했어요. 기회를 날려버렸다니.
그렇습니다.
기회를 날려버렸다니 무슨 얘기냐. 우리는 대통령 영부인께서는 다 유엔 기조연설, 그다음에 미국 또 대통령 이동 뭐 이런 거 다 생각해서 일대 거리가 통제되는 걸 생각해서 유엔 그 총회 참석 대신 오찬을 선택한 거다. 그래서 오찬장에 가서 여러 정상 배우자들 베트남, 호주, 캐나다, 파푸아 뉴기니, 튀르키예, 리투아니아, 슬로베니아 등 각국 정상 배우자들과 반갑게 인사하고 친교를 나눴다. 어디다 대고 기회를 날려버렸다느냐고 막 화를 좀 버럭버럭 내고 있어요.
그 기회를 날려버렸다 그러면은 징계당해요?
지금 막 대응을 하겠대요.
제재당해요?
뭐 기사가 일단 많이 없더라고요.
오.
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
아.
외교 놓쳤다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요.
네.
좀 아무래도
아, 그 말도 못 한다고요?
아니요, 이제 그렇다는 거죠.
아니, 그건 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
저희 이제 반응을 또 열심히 또 외교에서 활동을 한 건 맞으니까요.
네.
그
네.
아니 근데 저는
멜라니아 여사가 주재했던.
네.
네.
그런 비유를 하고 싶은 게 축구를 치면 스트라이커가 골대 앞에서 완전히 노마크 찬스가 났어요. 거기서 가서 슛을 하는 찬스가 있는데 거기 안 가고 뒤에서 미드필더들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자, 우리 저쪽 수비수를 어떻게 할까?
그렇죠.
그런 저쪽 수비와 미드필더 대책을 논의하고 있다면 스트라이커로서 공을 넣을 찬스를 놓쳤으면 아, 저건 골 찬스를 놓쳤다고 얘기는 맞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아, 그때 뒤에 가가지고 미드필더들하고 우리 스트라이커가 얼마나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리고 적들의 수비를 어떻게 막을 수 있다고 막 논의를 많이 했는데 그렇게 고생한 우리 스트라이커한테 그 골 하나 놓쳤다고 그거 갖고 뭐라 그래?
네.
라고 화를 내는 게 저는 오히려 화낼 건가? 아닌 것 같아요.
저는 저 그 영상 좀 보여주시겠어요? Republic of Korea라고 의자에 그 새겨져 있잖아요.
네.
멜라니아 여사는 이제 남편이 연설을 하는 동안 그걸 지켜봅니다. 지켜보고 그 옆자리가 Republic of Korea니까
저게 딱 적혀 있어 놓으니까 아, 너무 아쉬운 거예요.
아까운 거죠. 네. 근데 저기 앞뒤에 있는 영부인들 다른 사람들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 예.
근데 자, 저기서 5분이라도 같이 함께 하는 사진이 그 양국 관계에 더 좋았을까.
아, 그렇죠.
그리고 또 같이 함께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관세가 너무 협상이 더디다. 케미는 좋았던 걸로 아는데, 음? 세부 조율이 문제인데 뭐 일본이랑 비슷하게 보다는 우리가 더 못 살거든. <laughs> 뭐 이렇게 규모가 작거든. 뭐 이런 얘기라도 좀 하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. 저기서의 5분이 립세션에서의 500분보다 전 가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
대통령 부부도
예.
네.
아, 좋은 찬스를 놓쳤다라고 속으로 생각할 거예요. 왜냐하면은 만약에 영부인이 저 자리에 계셨다면
네.
예.
그 사진 하나로도 충분히 대통령이 유엔 외교를 했구나라는 인식을 주기에
그렇죠.
네.
충분했는데 일단 비어있는 의자가 나옴으로써 본인들도
그렇죠. 그렇죠.
당황스럽죠.
굉장히 아쉽게 생각할 것 같고요.
네.
제가 볼 때는 저건 참모들이 굉장히 그런 면에서
네.
미스한 것 같아요.
부지런하지도 못하고 센스도 없었다.
아마 옆자리가 대한민국 영부인 옆자리가 멜라니아 그 영부인이었다는 거를 어쩌면 몰랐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사전에 몰랐다고요? 근데 그 옆자리들도 다 비어있네요.
예, 좀 비어 있네요.
거기는 다른 나라 영부인 자리인가요?
아마 그렇겠죠.
그때 연설을 하는 그 나라의 영부인들이 주로 앉아 있어요.
그러니까 네. 그렇죠.
네.
그렇죠.
그래서 옛날에도 보면 김건희 여사도 앉아 있는데 주변은 비어 있고, 그리고 또 김정숙 여사도 앉아 있는데 주변은 비어 있고, 그럼 멜라니아 여사 있으면 주변 비어 있을 수 있지만 김혜경 여사는 가 있을 수 있는 거죠.